자, 여러분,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SK가 무려 600조를 쏜대요. 600조! 아니, 이게 지금 감이 오시나요? 평생 짜장면 곱빼기만 시켜 먹어도 다 못 쓸 이 어마어마한 돈잔치에서 과연 진짜 돈방석에 앉게 될 사람은 누구일까요? 오늘 그 비밀을 싹 다 파헤쳐 보겠습니다. 와, 0이? 0이 대체 몇 개예요? 셀 수가 없어요. 600조 원. 이게 우리나라 1년 예산보다도 훨씬 많은 돈인데 바로 이 천문학적인 돈이 지금 단 한 곳, 인공지능, AI라는 미지의 신대륙으로 전부 쏟아져 들어가고 있다는 겁니다. 지금 세상은 말 그대로 AI 골드러시 시대예요. 너도 나도 AI라는 금을 캐려고 미친 듯이 달려들고 있죠. 근데요, 역사적으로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골드러시 때 진짜 떼돈을 번 사람들은 과연 금을 캐던 광부들이었을까요? 오늘 우리는 바로 그 질문, 진짜 노다지는 어디에 숨어 있는가? 이 답을 찾아 떠나볼 겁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한번 들어가 보죠. SK의 600조 투자, 이거 그냥 돈 좀 쓴다, 이 정도가 아니에요. 이건 AI 골드러시의 시작을 알리는 거대한 총성, 땅 하고 울린 겁니다. 이제 모두가 이 총성을 듣고 금을 향해 뛰어들기 시작한 거죠. 그러면 모두가 그렇게 찾아 헤매는 그 금이 대체 뭘까요? 무슨 번쩍번쩍 빛나는 금괴 같은 걸까요? 아니죠. 바로 이겁니다. HBM, High Bandwidth Memory. 우리말로는 고대역폭 메모리. 이름은 좀 어려워 보이지만 이게 바로 지금 AI 시대의 진짜 금덩어리입니다.
HBM, 이거 뭐 복잡하게 생각할 필요가 전혀 없어요. AI가 밤새도록 똑똑하게 일하려면 뭐가 필요할까요? 그렇죠. 핫식스나 레드불 같은 초고농축 에너지 드링크를 그냥 들이부어야죠. HBM이 바로 그 역할을 하는 겁니다. AI의 뇌에다가 데이터를 미친 속도로 콸콸 쏟아 부어서 잠시도 못 쉬게 계속 달리게 만드는 심장 같은 존재. 이게 없으면요, 챗GPT도 알파고도 그냥 비싼 고철 덩어리일 뿐이에요.
그런데 이 엄청난 에너지 드링크 시장을 누가 꽉 잡고 있냐? 바로 SK 하이닉스입니다. 전 세계 시장의 무려 70%를 장악하고 있어요. 이건 그냥 1등이다 이런 수준이 아니고요. 그냥 광산의 왕, 광산 주인 그 자체인 거예요. 다른 회사들이 열심히 쫓아오곤 있는데 아직은 뭐 어림도 없어 보이죠? 근데 진짜 무서운 건 뭔지 아세요? SK 하이닉스는 여기서 만족할 생각이 1도 없다는 거예요. 이 로드맵을 좀 보세요. 올해 HBM3 양산 시작해서 내년엔 HBM4 개발 끝내고 2026년에는 이걸 차세대 AI 가속기에 딱 장착할 계획이에요.
이건 뭐 경쟁자들이 겨우 허걱대면서 쫓아오면 저 멀리 순간이동으로 슝 하고 날아가 버리는 수준이죠. 그야말로 압도적인 초격차 전략입니다. 자, 여기까지 딱 들으면 아, 그럼 SK하이닉스에 그냥 모든 걸 걸어야겠구나 이런 생각 드시죠? 잠깐만요. 아직 진짜 이야기는 시작도 안 했습니다. 골드러시의 진짜 승자는 따로 있다고요. 바로 이겁니다. 역사적으로 모든 골드러시에서 진짜 돈을 쓸어 담은 사람은 금 캐던 광부가 아니었어요. 그 광부들한테 곡괭이랑 청바지, 천막 팔던 상인들이었죠. 왜냐고요? 간단해요. 금이 나오든 안 나오든 광부들이 몰려드는 한 삽이랑 청바지는 무조건 팔렸으니까요. 이 안정적인 수익, 이게 핵심입니다. HBM을 만드는 과정도 똑같아요. 이걸 금캐기에 한번 비유해 볼까요? HBM 칩을 착착 쌓아서 붙이는 TC 본더라는 특수기계가 바로 곡괭이고요. 칩들을 보호하는 언더필 같은 소재는 광부들의 튼튼한 작업복인 셈이죠. 그리고 이 모든 게 잘 만들어졌는지 검사하는 과정은 캐낸 게 진짜 금인지 아닌지 확인하는 감정 작업이랑 똑같습니다. 이런 장비와 소재들이 바로 오늘날의 삽인 거예요. 이런 삽을 만드는 회사들이 가진 궁극의 무기가 있어요. 바로 기술적 해자. 말이 좀 어렵죠? 아주 쉽게 말해서 우리 집 떡볶이는 우리 할머니만 만들 수 있다 같은 거예요. 다른 사람은 절대, 네버 따라할 수 없는 독보적인 기술력. 이게 있으면 경쟁자들이 아무리 쳐들어와도 끄떡없는 무적의 성을 갖게 되는 거죠.
그럼 이 해자를 가진 회사는 어디일까요? PSK 홀딩스? HBM 만드는 회사는요, 전부 이 회사 장비를 써야 해요. 광산 주인이 누구든 삽은 무조건 여기서 사야 하는 거죠. QRT는 HBM 불량을 잡아내는 품질 보증팀장 같은 역할을 하고요. 금을 아무리 많이 캐도 그게 도금이면 말짱 꽝이잖아요. 그리고 한미반도체는 아까 말했던 그 특수 곡괭이 TC 본더 시장의 절대 강자입니다. 바로 이런 회사들이야말로 기술적 해자라는 튼튼한 성을 가진 진짜 승자 후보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시야를 더 넓혀볼게요. 골드러시가 빵 터지면 금광만 생기는 게 아니에요. 그 주변에 사람들이 바글바글 모여들면서 거대한 도시가 생겨나죠. AI 골드러시도 마찬가지입니다. 금광 주변에 완전히 새로운 도시가 건설되고 있어요. 제가 HBM이 AI의 뇌라고 했죠? 뇌가 막 똑똑해지고 더 많은 일을 하려면 뭐가 필요할까요? 바로 강력한 심장입니다. AI 데이터 센터는요, 전기를 어마어마하게 먹는 그냥 전기 괴물이에요. 이 괴물한테 안정적으로 피, 즉 전력을 공급해주는 심장이 바로 ESS, 에너지 저장 시스템입니다. HBM 시장이 커지면 커질수록 ESS 시장도 함께 폭발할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인 거죠.
근데 진짜 재밌는 게 뭔지 아세요? 아직 전체 2차 전지 시장에서 ESS가 차지하는 비중은 19%에 불과해요. 대부분은 전기차에 쓰이고 있죠. 이게 뭘 의미할까요? 맞습니다. 앞으로 성장할 공간이 어마어마하게 남아있다는 뜻이에요. 이제 막 건설되기 시작한 신도시처럼 엄청난 기회의 땅인 셈이죠. 하지만 여러분, 세상에 공짜 점심은 없습니다. 골드러시에는 기회만 있는 게 아니에요. 사기꾼도 들끓고 곳곳에 위험이 도사리고 있죠. 이제 진짜 금과 가짜 금, 이걸 가려내는 법을 알아봐야 합니다.
현실이 마냥 장밋빛은 아니에요. 반도체 지수가 하루아침에 폭락하기도 하고요. 그렇게 잘 나가던 AI 주식들이 갑자기 고꾸라지기도 하죠. 심지어 외국인 투자자들은 하루 만에 SK하이닉스 주식을 1조 원 넘게 팔아치우기도 했습니다. HBM이 부족하다는 말 자체가 좀 과장된 거 아니냐? 이런 의심의 목소리도 슬슬 나오고 있고요. 이 모든 게 파티가 너무 과열되면 언제든 거품이 터질 수 있다는 강력한 경고 신호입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능력은 바로 이겁니다. 옥석 가리기. 반짝인다고 다 금이 아니죠. 수많은 돌멩이들 사이에서 진짜 보석을 찾아내는 그 날카로운 눈이 필요합니다. 단순히 HBM 관련주라는 이름표만 보고 달려들 게 아니라 아까 말했던 그 기술적 해자를 가졌는지, 진짜 실력으로 돈을 버는 회사인지 꼼꼼하게 따져봐야 한다는 겁니다.
SK의 600조 투자는 AI 골드러시의 문을 활짝 열었습니다. 이 거대한 기회의 땅에서 누군가는 금을 캘 거고 누군가는 삽을 팔겠죠. 또 누군가는 새로운 도시를 건설할 겁니다. 중요한 건 남들이 뭘 하던 흔들리지 않고 나만의 전략, 나만의 무기를 갖는 겁니다. 자, 이제 여러분께 묻겠습니다. 당신의 곡괭이는 무엇입니까? 지금까지 Ai그널 경제였습니다.